베다니 찬양대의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날씨가 참 좋았는데 오늘 하루 잘 지나셨습니까? 별일 없이 평안하셨습니까? 그러셨기를 바랍니다. 네. 수요예배 이 부 나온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만복이 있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오늘 수요 일부 예배 후에 그 우리 교회 팔십 주년 어, 기념사업 영성 행사 분과에서, 영성 분과 아니고 제가 영성 분과 맡아가지고 <laughs> 잘못 말씀드렸어요. 행사 분과에서 어, 영락교회 전임교역자 홈커밍 데이를 진행했습니다. 참 좋은 시간을 보냈는데요. 그 오랜만에 거쳐가신 목사님들을 우리 영락의 뜰에서 다시 뵈니까 시간이 참 묘하게 느껴지는 것이 옛날로 마치 그때로 돌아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것이죠. 근데 딱 생각해 보면 지금은 그때는 아니지요. 지금은 어느 때입니까? <laughs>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중순이 넘어가니 십이월인 것이고, 십이월이니 사실은 이천이십육 년인 것이지요. 시간이 참 빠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이 시간이라는 것을 생각할 때 그것은 두 가지로 역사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우리를 쇠락하고 낡아지게 하는 거침없는 힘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그 똑같은 시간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면 그 시간은 우리를 하나님의 중심으로 더 가까이 이끄는 자력으로 사용될 수 있는 것이지요. 이 중에서 전자의 시간, 물리적으로 이렇게 속절없이 흘러가는 시간은 확실히 우리의 몸을 늙고 낡아지게 만듭니다. 노화의 시작이 몇 살쯤인지 아시나요? 생각보다 이릅니다. 저도 찾아보고 놀랐는데 스물여섯 살이래요. 예. 그때는 몸의 생장이 딱 끝나고, 뒤에서 에? 그러셨는데 <laughs> 그때 몸의 생장이 끝나고 노화가 시작된다 그래요. 근데 시작은 됐는데 스물일곱 살에 노화된다 느끼신 분 있으십니까? <laughs> 없으시죠. 뭐 이십 대, 삼십 대는 잘 느끼지를 못합니다. 그러다가 한번 탁 꺾어지는 것이 서른여섯 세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마흔 즈음이지요. 마흔 즈음에 노화가 급속도로 진행이 된다 그러죠. 그 후로 몇 살에 한 번, 몇 살에 한 번 천천히 늙어가는 것 같아도 급속도로 한 번씩 늙어가는 그런 과정을 겪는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렇게 중장년의 시간을 거쳐서 사람의 인생 주기는 이제 노년의 단계로 들어가는 것이지요. 노화가 오면 몸과 마음에 변화가 생깁니다. 지구 중심에서 아래에서 끌어당기는 힘이 무엇이죠? 중력이죠. 그 지구 중력 때문에 몸이 자꾸 아래로 처져요. 피부도 <laughs> 처지고 뭐 그냥 다 처집니다. 근데 몸만 아니라 사실은 우리 마음도 그렇게 되지요. 나이가 들면 대체로 마음의 호기심은 좀 줄어드는 편이고, 내가 더 알아야겠다, 더 잘하고 싶다 하는 성장과 성숙에 대한 열망도 좀 잦아들어 가는 것입니다. 몸과 마음이 이러니까 자연스럽게 우리가 어떻게 되느냐, 자기를 보존하려는 마음이 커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뻗어나가기보다는 지키려는, 있는 것을 지키려는 마음이 더 커지는 것이 학자들이 말하는 일반적인 노년의 심리 역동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 늙어가는 노화의 과정을 역전시키세요. 역전시켜서 아예 갓난아기처럼 완전히 새 사람으로 재창조를 하십니다. 이런 신생아적 영적 변형을 오늘 본문은 무엇이라 말하는가? 거듭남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 니고데모는 나이가 든 사람입니다. 본문 일 절을 보니까 바리새인이고 유대인의 지도자예요. 몸도 마음도 이미 성장의 정점을, 그 사회에서 최고 정점을 찍은 사람이고, 그걸 찍고 이제 내리막길 걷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세상 만사를 알고 있는 이 지성인, 이스라엘의 최고 랍비 중에 하나인 이 남자의 마음에 서른을 이제 갓 넘긴 청년 예수를 보면서 알 수 없는 파도가 그의 마음에 몰아치는 거예요. 결국 니고데모는 그 파도에 휩쓸려서 그 흔들림을 이기지 못하고 그 단정하고 안정된 그 노년의 중장년의 남자가 직접 청년 예수를 찾아옵니다. 이 절 말씀에 보니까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여기 보니까 낮에 못 오고 밤에 오지요. 지위와 체면이 높은 사람이었으니까 그랬을 테지만 어쩌면 니고데모의 마음이 캄캄한 밤처럼 어두웠을지 모르겠어요.
그런 니고데모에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당신의 그 밤 같은 마음이 밝아지려면, 당신의 그 늙고 낡은 삶이 새로운 생명을 경험하려면, 당신이 살려면 당신은 거듭나야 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인가? 삼 절에 거듭난다는 말에 혹시 여러분 각주가 달려 있습니까? 달려 있으세요? 좋은 성경을 가지셨군요. <laughs> 그 각주를 따라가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위에서 위로부터. 이건 뭐 좋은 성경 가지신 분 <laughs> 찾으셨죠? 위로부터. 거듭나는 것은 위로부터, 하늘로부터 나는 거예요. 주님은 위로부터 태어나라, 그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러니까 이 유대교 최고의 랍비가 급 당황을 해가지고 사 절 말씀, 아니 그러면 거듭나려면 어머니 뱃속에 다시 들어가야 하는 겁니까? 그렇게 예수님께 묻습니다. 다분히 생물학적이고 과학적이고 지성적인 질문이죠. 그렇게 묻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대답해 주시는 것이 오 절 말씀, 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거듭난다는 것, 다시 말해 위로부터 태어난다는 것은 무엇으로요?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는 것이다. 그렇게 다시 설명을 해 주시죠. 그러니까 이 거듭남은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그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은 성령이 행하시는 전적인 하나님의 창조의 은혜로만 가능한 거예요. 그러면 이 창조의 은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창조의 기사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창세기 말씀에 나오는 것이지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잘 아는 창조의 기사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우선 누가 등장하시죠? 성부 하나님이 등장하시죠. 태초에 하나님이.
그리고 땅이 이 절에 혼돈하고 공허한데 그 위를 이렇게 운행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를 운행하시니라. 성령님이 그 위를 이렇게 운행하고 계셔요. 이 운행한다라는 말은 영어로 hover라는 단어, 동사를 쓰는데, 이거는 그 독수리가 그 왜 참새는 어떻게 납니까? 참새는 경박스럽게 이렇게 <laughs> 날죠. 근데 독수리는 어떻게 날아요? 펄럭 펄럭 윙 해서 이렇게 그 어떤 대상 위를 이렇게 선회하는 것이죠. 그런 것 같은 거예요. 어떤 대상 위를 이렇게 보호하면서 빙빙 도는 거예요. 또 다른 영역본에서는 brood라는 말을 쓰는데, 이건 새가, 어미새가 알을 이렇게 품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령이 운행하신다는 말씀은 혼돈하고 공허한 땅을 사랑으로 보호하고 품고 계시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성부 하나님 계시지요? 성령 하나님 계십니다. 한 분이 안 계셔요. 성자 예수님은 어디 계시는 것입니까? 다시 요한복음 말씀으로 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 언제부터 계신 거예요? 태초부터 계신 것입니다. 창조의 주체로서 처음부터 함께 계셨어요. 왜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 말씀으로 만물이 지어졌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 예수께서 창조의 주체이신 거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세 분 하나님이 모두 함께 계시면서, 함께 지나면서 사랑으로 온 만물을 처음부터 같이 창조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요한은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태초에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그 동일한 능력과 사랑으로 당신 안에 말씀으로 새롭게 당신의 영을 재창조하고 계십니다. 재형성하고 계십니다.
혼돈하고 공허한 땅 같은 우리의 마음 위에, 우리의 몸 위에 그 어두워지고 낡아지고 늙어진 마음을 사랑으로 쓰다듬으시면서 우리 안에 새 영과 새 마음을 말씀으로 지금 창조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지금 여기서 그것을 깨달으면 당신의 삶은 하나님 나라를 사는 것이요, 매 순간에 그렇게 말씀 안에서, 기도 안에서 당신의 영이 새롭게 되십시오. 그것이 거듭남이요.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말씀 듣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주님을 바라보는데 우리의 몸과 마음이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들어왔으나 이 자리에 말씀 듣고 기도하고 주님 얼굴 바라보고 나가면 여러분 이름은 똑같고 여러분 피부는 똑같고 여러분 가진 거는 똑같을지 모르지만 여러분은 같은 사람이 아니에요. 적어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하는 바 여러분은 같은 사람이 아니에요. 다르게 재창조되고 재형성되어 새로운 몸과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영적 기류를 가진 사람으로 회복된 영으로 걸어 나가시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현실적 몸은 끊어지지 않는 습관과 잘 낫지 않는 병에 자주 둘러싸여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내 손으로 해결할 수 없는 여러 가지 문제에 부딪혀서 공허한 땅처럼 무력감을 느끼는 것이지요. 마땅히 회복되어야 하지만, 오래전에 회복되어야 할 것들이지만 그렇지 않은 주위 환경과 나를 둘러싼 현실을 보면서 내 마음의 기쁨이, 그 기쁨의 공기가 희박한 거예요. 이러한 우울과 기쁨 박탈과 희망 없음이 마치 오래된 빠져나가지 못한 공기처럼 내 마음과 내 방 위를 이렇게 빙빙 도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공기를 성령님이 바꾸시는 거예요. 엎드러져 있고 이불 속에 파묻고 들어가 있는 그 오래된 공기에 눌리고 납작해져 있는 우리의 마음 위를 주의 성령이 말할 수 없는 긍휼과 사랑으로 이렇게 빙빙 돌고 지나시면서 우리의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고 창조하시고 회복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도 여러분의 마음과 저의 마음 위를 성령께서 빙빙 돌면서 영적 기류를 바꾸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실하게. 이 성령의 빙빙 돌고 지나가심은 어떤 것 같은가? 오늘 본문 팔 절 말씀 보십시오.
요한복음 삼 장 팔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아멘. 여기 바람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루아흐, 그리고 헬라말로 프뉴마라는 말이에요. 둘 다 바람 혹은 호흡, 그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람이 눈에 보입니까? 눈에 보이면 안 되죠. <laughs> 바람 눈에 안 보입니다. 그러나 바람은 존재합니다. 그렇죠. 바람은 힘을 가지고 있어요. 눈에 안 보이는데 힘이 있어요. 이리저리 동풍이 서풍이 북풍이 남풍이 불면서 만물을 깨끗하게 하고 만물을 흔들리게 하면서 키워내는 거예요. 호흡은 어떻습니까? 호흡이 눈에 보입니까? 호흡도 안 보이죠. 그러나 지금 내 코를 들숨 날숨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이 호흡이 딱 약해지고 끊어지는 순간에 우리는 그 자리에 엎드러집니다. 누구든 호흡이 끊어지면 일어나지 못해요. 생명은 호흡으로 유지되는 거예요. 오늘 이 성령의 바람이 우리 마음 안에 불면서 우리 안에 새 영을 창조하시는 것입니다. 어느 날은 그 영이 폭풍우처럼 임해서 아주 낡고 오래된 세간살이 같은 그런 내 안에 구습과 애착과 집착을 다 쓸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새로운 가구, 새로운 희망, 새로운 세간살이를 주의 성령이 내 안에 싹 마치 신혼 살림같이 들이시는 거예요. 생활이 정리가 되는 것입니다. 참 답답하고 앞이 보이는 날들을 살 때가 있지요. 그런데 그렇게 눌려서 살아가다가 어느 날 바람이 불어요. 성령의 바람이 내 뺨을 스치는 것 같은데 그 젠틀한 영적 바람이 내 마음에 부는데, 이것은 내가 다른 데서 가져온 것이 아닌데 새로운 기쁨이 이 속에서, 깊숙한 속에서 몽글몽글 올라오는 거예요. 바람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우리가 모르는 것처럼 내가 만들지 않았는데, 내가 잘해서 생겨난 것이 아닌데, 내가 잘나고 똑똑해서 생겨난 바람이 아닌데, 그 아름답고 존귀한 은혜가, 그 하늘의 기쁨이, 그리고 그 내밀한 회복이 속에서 은혜로 일어나는 거예요. 내 몸이 끊어지지 않는 습관과 그리고 그 비교의식과 그 절망과 상실감하고 딱 붙들려가지고 아주 마음이 빈틈없이 아프고 공허했는데, 시원한 바람이 위로부터 불어서 치유와 회복의 길로 내 영이 영적 여정을 다시 걸어가게 되는 거예요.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아멘. 새 영을 너희 속에 둘 것이다. 새 마음을 너희 속에 줄 것이다. 주님 말씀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놀라운 일, 이 우리가 할 수 없는 일, 정말 내 노력으로 일 센티미터도 나에게 가까이 오게 할 수 없는 이 놀라운 역사는 언제 일어나는 것입니까? 이 살아남의 역사, 이 새 바람의 역사는 대체 언제 일어나는 것입니까? 여러분, 거듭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원래 있던 나는 어떻게 돼야 돼요? 죽어야 되죠. 우리가 죽을 때 거듭나기 위해서는 죽어야 되는 거예요. 먼저 있는 내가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죽는 것은 너무너무 두려운 일이죠. 죽기가 죽을 만큼 힘이 들어요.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얘야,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나를 신뢰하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왜 그렇습니까? 죽는 것은 죽어야 할, 마땅히 소멸되어야 할 내 옛사람이고, 살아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 안에 지으시는 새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옛사람이, 옛자아가, 옛 집착이 죽을 때에 그리스도의 영이 새롭게 우리를 위로부터 태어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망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망하게 하시려는 게 아니에요. 일부러 어렵게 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잘 되게 하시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죽이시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살리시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생명의 역사에, 이 살리시는 생명의 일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오늘 일부 예배 때 이명수 목사님 오셔서 말씀 주셔서 큰 은혜를 온 성도가 같이 누렸지요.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오고 계시는, 지금 우리에게 오고 계시는 이 말이 얼마나 설레고 벅찹니까? 날마다 우리의 영에 침투하시려고 주님이 오고 계시다고요.
주님이 오고 계시다고요. 그 오고 계시는 하나님의 수중에 있는 그 비전, 그 생명을 바라보십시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것을 바라봄으로 우리는 이 땅의 옛적 어떠함을 이겨내는 거예요. 자아를 잃어버릴 정도로 하나님의 생명 역사에 집중함으로 진부한 것들은 다 벗어버리고 오직 내 안에 새롭게 행하시는 생명의 일에 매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신자의 삶의 키예요. 그러니 이 모든 말씀, 이것들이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이 거듭남의 은혜, 이 생명과 살림의 은혜, 이 재창조하시는 재형성의 은혜가 한 방향으로 가르치, 가리키고 있는 것은 다 무엇입니까? 그것은 놀랍게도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주님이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주시고 싶은 것은 이 한 가지, 말할 수 없이 아름답고 놀라운 이 전인적인 생명이에요. 이 영적 생명인 거예요. 주님은 옛사람에 눌려서 그렇게 고통스럽게 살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늘 생명을, 하나님이 소유하고 계시는 그 하늘 생명을 떼어 우리의 심장 속에 분여하시고 싶은 거예요. 그 어떤 가난도 짓누를 수 없는 내면의 풍성함, 이 세상 어떤 사람, 어떤 권력도 빼앗을 수 없는 절대 자유, 그 어떤 비교의식과 열등감도 뺏어갈 수 없는 자존감, 그 어떤 병도 뺏어갈 수 없는 놀라운 삶의 품위, 그 어떤 무기력도 앗아갈 수 없는 내 안에서 솟구치는 새로운 열정과 새로운 사랑을 우리에게 주시고 싶은 거예요. 이렇게 낡아지고 늙어가고 오래된 공기와 구습에 짓눌려 있는 우리에게, 얘야, 지금 여기서 거듭나라. 지금 여기서 받겠느냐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아들아, 딸아, 거듭나라. 위로부터 태어나라. 너를 사랑하니 하늘의 이 모든 생명을, 내가 값없이 주는 이 모든 생명을 지금 네가 받으라. 이 땅에 매이지 말고 지금 여기서 날마다 매 순간마다 새롭게 다시 태어나라. 주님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님의 이 사랑의 음성이 우리 안에 울려 퍼질 때 우리에게 위로부터 태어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내면이 새로워지기를 바랍니다. 하늘에서 태어나는 모든 새로운 은혜가 내 몸과 내 마음과 내 영을 새롭게 하기를 바랍니다. 그 거듭남의 은혜를 믿음으로, 우리의 일은 하나예요, 여러분. 믿고 새롭게 주시는 하나님의 영의 일에 동참하는 거예요. 그 한 가지 일을 하는데 다른 열 가지를 하나님이 다 잘되게 해주시는 거예요. 오늘 목사님 그러셨잖아요. 그거 하나 했는데요, 다 잘 됩디다. 다 잘 됩디다. 신자의 일은 결국 그것을 하나를 하는 거예요. 그러한데 주님이 모든 복을 더해 주시는 거예요. 거듭남의 은혜를 믿음으로 우리의 병든 몸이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위로부터 주어지는 은혜로 우리의 편향된 집착과 정신이 제 자리를 찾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가정이 회복되고 우리의 재정이 채워지고 우리의 마음과 영이 새롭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쇠, 쇠하여지지 않는 말씀의 능력이 우리 개인과 공동체와 이 나라의 구석구석을 새롭게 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자비로우신 주님, 우리 안에 쇠하여지지 않는 말씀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이 독수리 치며 올라가는 신생아적 생명력을 가지고 주님을 향해 뻗어나가며 매 순간 이웃과 만물과 함께 새로워지는 복된 삶 누리는 영락의 권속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